안녕하십니까 제자 여러분, 이재훈 선생입니다. 오늘 벌써 십칠 강 강의 들어왔습니다. 이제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네 강의만 소화하시면요, 여러분들은 이 접두어의 왕이 되십니다요. 에, The King of 접두어, King of Prefix가 됩니다. 잘 공부해 오셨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떤 공부를 하느냐, before, after, 전과 후의 의미를 가진 접두어를 공부합니다. 이 엔티 요 십삼 번부터 before의 의미를 가진 접두어 연달아 우리가 이제 그 네 개를 공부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왜 이 엔티를 잡았느냐? 하필이면은요, 이 요 엔티하고 요 엔티하고 어디 있으면 요거하고 같죠? 생긴 게. 이, 이 써놨죠? 그리스 계통에서 나온 anti, 엔티는 반대 뜻을 갖습니다. Against는 opposite. 그런데 이 라틴어에서 나온 엔티는요, 이 before의 뜻을 갖거든요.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십이 번을 이 에이엔티아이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요 에이엔티아이 나오면 어떻게 해석 들어가야 될지 되게 헷갈리겠네요. 전혀 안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있는 거지요. 그렇지? 예, 이제 요거를 아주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엔티아이가 에이엔티아이로 시작되는 단어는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바로 반대를 뜻합니다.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한국 학생들도요, 엔티라는 이 접두어를 많이 씁니다. 씀이 생각나는 하나의 이야기는 옛날 보아라고, 보아를 이렇게 쓰는지 모르겠네요. 보아라고 왜 그 일본에서 활동하는 우리나라 예쁜 가수 있지 않습니까? 이 보아의 춤을 우리나라 개그맨 중에 이 김영철이란 아저씨가 있지요. 이 김영철 개그맨이 춤을 흉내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보아 팬들이 난리가 났어요. 뭐 죽여버리겠다, 뭐냥, 어? 아주 험담이 오고 가는 가운데 이 김영철 씨를 살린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엔티 보아 팬들이 야, 보아보다 더 잘 부르더만, 어? 어, 이런 식으로 해서 <laughs> 김영철 씨가 살아났다란 어, 우스갯소리를 씀이 들은 바 있습니다. 아, 이러다가 또 이제 보아 팬, 김영철 팬한테 다 제가 이제 엔티 세력을 만드는지 모르겠네요. 음, 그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지. 에? 음, 이재훈 팬이, 에? 이 스님은요, 어, 이 팬이 넓고 두텁진 않습니다만 아주 오밀조밀하고 아주 그 광적인 팬들입니다. 에, 그래서 충분히 저를 어, 보아 팬과 김영철 씨 팬으로부터 보호해 줄 것이라 믿고 강의 들어갑니다.
아, 말씀드렸듯 anti는요, 거의 이 against의 뜻을 가졌다. 왜 그런고 하니? 우리 라틴어에서 나온 anti, before의 의미를 가진 이 ante와 같은 anti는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우리가 독해지문이나 문법 공부를 할 때 맞닥뜨려지는 단어는요, 요 두 단어 혹은 요 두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anticipate하고 antique 이따가 설명할 이 두 단어만 before로 생각하셔도 좋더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해석적으로요, 뻔해요. 이 anti-American 하면 American은 이 미국이라는 이 명사 아메리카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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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명사형이자 이 American은요, 아메리카의 아메리카의 명사형이자 명사형이 되면 이제 미국인이 되죠. 또 미국의 이것도 어, American입니다. 즉 아메리카라는 미국이라는 이 명사의 형용사형이자 혹은 미국인이란 뜻을 갖는 어, 단어가 American인데요. anti가 붙음으로 해서 이것은 미국인이 아니라 반미주의자가 됩니다. 물론 미국인이다라고 해서 반미주의자가 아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통상적으로 반미주의자는요, 그 미국을 싫어하는 이제 주로 외국인들을 이름하지요. 그러니까 반미주의자란 뜻도 있고 형용사로 쓰여서 반미의란 뜻도 있죠. 그러니까 미국을 반대하는 이란 뜻입니다. 전에 pathy 공부할 때 antipathy 공부했죠. 반대 마음, 싫어하는 마음. 그래서 너 나한테 반감이냐? 반감, 혐오가 antipathy였어요. 그러니까 antifreeze를 보세요. 이 freeze가 이 얼다, 얼리다잖아요. 특히 이제 조심, 아, 조심이 아니라 한 가지 알아두면 좋은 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꼼짝마 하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선 freeze! 이렇게 해서 꼼짝마란 표현을 쓴다라는 거 꼭 알고 계세요. 그래서 antifreeze라는 것은 어, 이 동자가 이제 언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지 않게 에, 자동차에 넣어주는 부동액, 이 기기에 넣어주는 부동액이 antifreeze입니다. 즉 어는 것을 반대하는, 막는, 이게 antifreeze죠. 이 부동액 생긴 게 꼭 우리 이제 이온 음료 중에 파워에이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부동액을 그냥 파워에이드인 줄 알고 그 먹었다라는, 아, 재밌을 줄 알았는데.
그 Antarctic, 요것은 이제 Arctic이라는 뭐 Arctic 이게 어디냐면 북극을 뜻해요. 북극 지방, 북극의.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엔티가 앞에 붙었던 거죠. 엔티가 앞에 붙었는데 I하고 A하고 이게 Antarctic이 되거나 anti-arctic이 되니까 발음이 힘들어져서 I가 탈락됐습니다. 즉 에이엔티아이와 요건 이제 소문자로 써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I가 탈락이 돼서 어떻게 됐다? Antarctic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Arctic이 북극 지방 혹은 북극이란 뜻이 되기 때문에 북극의 반대 지방이 바로 남극이죠. 남극 지방, 남극의, 이게 Antarctic입니다. Antagonist는 반대하는 자, enemy, 적대자를 우리가 antagonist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쉽죠. 그러니까 에이엔티아이라는 것은 거의 이 반대를 뜻합니다. 에? 자, <clears throat> 이제 내려오죠. 에이엔티아이 앞에 에이엔티가 있죠. 이게 사실 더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before의 뜻을 갖는 접두어입니다. 이제 뒤에 자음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 했는데 엔티가 before의 뜻으로 쓰이는 것은 이 두 단어 관련 파생, 즉 이 두 단어와 관련 파생어밖에 중요한 게 없다. 그래서 이 두 단어만 각별히 신경 써 달라. 이래 말씀드렸습니다. 엔티는 before다. 그래서 antecedent가 되면은 말 그대로 anti, 먼저 간, 우리가 precede, concede, succeed, recede, proceed, precede 공부했죠? 말 그대로 선행하는, 앞서는 명사로 선례, 관계대명사 공부할 때 선행사, 이게 antecedent가 됩니다. 그 anterior가 되면 이게 앞의, 전방의 이런 뜻이 되겠죠? anterior. 자, 이, 나중에요. 어, 이 posterior라고 또 배웁니다. 이 post라는 맨 밑에 있는데 오늘 배웁니다. post는 전이 아니라 반대, 후입니다. 전후 관계에서 후. 그래서 posterior가 되면은 정확하게 anterior, 이 앞의란 뜻의 반대어가 되는 뒤의, 뒤의, 후방의 이런 뜻이 됩니다. 참고적으로 미리 좀 약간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영어 실력이 좀 딸리는 학생들은요, 요거하고 이거하고 헷갈려요.
anterior하고 interior하고 헷갈립니다. 이게 바로 interior로 발음되고요. 인테리어, 인테리어하죠. 내부 장식. 바로 이걸 뜻합니다. 다르죠? 어, in, 이거는 아이엔티이고요. 이건 에이엔티입니다. interior는 어, 형용사로서 안쪽의, 더 안쪽의란 뜻인데 안쪽의, 그냥 안쪽의, 안의, 어? 또 이제 명사로 쓰이면 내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내 장식. 우리가 인테리어, 인테리어는 그 콩글리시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인테리어. 이게 인테리어입니다. 어, 인테리어의 반대는 당연히 그렇죠. 바깥의, 밖의, 외부, 외부 장식, 이건 exterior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interior, exterior, anterior. 아, 아, 야, 이 마이크 왜 그러죠? 그래도 이제 도사가 됐습니다. 딱 꺼지면 탁탁 켜가지고 다시 시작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anterior, posterior, interior, exterior 이렇게 좀 상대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죠. Ante meridiem, 요새 투 에이엠이 지고 투 피엠인가가 뜨죠. 어, 깨레레 깨레레 그러면 그게 뭔가 싶었더니 again, again, again. 도저히 뭘 다 못 따라가서 원래 쌤이 참 노래 잘하는 사람인데 요새 노래는 뭐 깨레레 깨레레 아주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투 에이엠이고 투 피엠이 있죠. 여러분들 그 에이엠, 피엠이라는 것은 다 아실 거예요. 이 에이엠, 피엠이요. 바로 ante meridiem 혹은 아까 피엠은요. post meridiem입니다. 이 meridiem이라는 것은요. 이 noon, 정오를 뜻합니다. 정오. 그래서 post meridiem은 afternoon을 뜻하고요. ante meridiem은 before noon을 뜻하죠. before, before noon. 그래서 에이엠은 오전이고요. 이 피엠은 오후가 됩니다. 쉽죠? 자, 그죠. 그 다음 anticipate. 아까 expect의 동의어로서 공부했죠. anticipate는 단 뒤에 동명사, 뒤에 ing 목적어를 갖는다. expect는 뒤에 투부정사 목적어를 갖는다. 그죠? anticipate, 그 예견하다, 기대하다, 예측하다. 이게 before의 뜻이 있기 때문에 이 씨아이피라는 것은요. 이것도 중요한 어근이기 때문에 씨아이피라는 것은 take의 뜻을 갖습니다. 어근 공부할 때 배워요. 씨아이피는. 그래서 여러분들 anticipate가 무슨 뜻? 미리 take하다, 미리 취하다. 그래서 예견하다, 예측하다고요.
여러분들이 또 많이 알고 있는 단어 중에 participate라는 게 있어요. participate는 특히 전치사 in과 같이 많이 공부하죠. part가 있고 씨아이피가 있어요. 그렇죠? 이게 동의어가 뭔지 아세요? 참여하다, 참가하다, take part in이죠. 참 재밌지 않나요? 스미스 씨아이피가 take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요게 take죠. 이렇게 오죠. part가 일로 가죠. in 내려오죠. participate in, 참가하다, 참여하다. 정확하게 take part in과 동의어가 되죠. 자, 이게 바로 어원 공부하는 묘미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antique라는 건 많이 들어봤죠. 아, 참, 난 antique한 분위기를 좋아한다. 이 antique라는 것이 before의 뜻이기 때문에 이 골동품, 또 이제 현대에 와서는 아주 옛날 오래된 그런 양식의 자동차를 또 antique라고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명사로서 골동품, 형용사로서 골동품의 혹은 고미술의, 고미술 작품의 물건이나 양식이 옛날의, 고대의, 고풍스러운, 이게 바로 antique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듯 anticipate, antique 요것만 에이엔티아이가 before의 의미로 쓰이고 있다. 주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선생님이 이 에이엔티이부터 before의 뜻이 있다. 그러면 쭉쭉 앞으로 내려가는 게 pre가 있고요. 또 fore, 이 fore 이게, 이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before의 의미를 가진 게요. 요거 이렇게 보시면 ante 했죠? 또 방금 이제 우리가 이제 요 다음에 pre를 공부하죠. for를 공부하죠. 얘네는 오로지 무슨 뜻? before의 뜻만 갖습니다. 오로지. 그런데 우리가 pro라는 걸 공부하게 될까요? Pro. 이 pro란 접두어는 첫 번째 뜻이 앞으로 공부했죠? 어, 앞으로 forward, forward 미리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뜻이 또 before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before의 의미를 갖는 접두어는 네 개. ant, pre, fore. 이건 뭐 앞에 be만 붙이면 바로 before가 되죠. 그리고 pro. 이 네 접두어만 잘 알고 계시면 돼요. 이것이 before의 의미로 쓰이는 접두어. 중요한 것은 얘네들은 before의 뜻만 가지고 있고 pro는 forward의 뜻과 before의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고, 아, 얘네들은 우리가 이번 십칠 강에서 다 배울 것이고 이 pro에는 따로 배울 것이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일단 한번 지우고요. 자, 그러면 pre 들어갑니다.
Pre, before의 뜻만 가지고 있다. 오케이? 근데 before라는 것은 시간, 장소적 의미로 다 쓰이죠. 그래서 before 공부하고 전의 의미, 또 장소로서는 앞의 의미. predict 유명합니다. 미리 dict, 우리가 dict가 말하다라는 거 공부했어요. 그렇죠? 어, dictation 받아쓰기, dictionary 말을 모아놓은 사전, dictator 말만 하면 이루어지는 독재자, predict 자 미리 전에 말하다, 말 그대로 예언하다. 재밌는 거 보실래요? 동의어가 foretell이죠. fore가 before, tell이 말하다. foretell, predict는 정확하게 동의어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럼 몇 가지 유사 예를 더 보시죠. 예, prehistoric이 있습니다. historic은 history의 형용사형이죠. 말 그대로 유사 이전의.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어이구, 이 사자가 바, 이거 이거 무식 티내나? 이 사자가 이 역사할 때 사자인데 이걸 여러분들이 좀 야, 이거 한자를 그대로 치니까 이런 불상사가 이 큰일 났어. 유사라는 것은 요 사자입니다. 여러분 정정합니다. 요 사자. 그래서 프린트물은 정정해서 나가겠으나 이 동영상 강의는 이, 이 사자가 아니라 이 사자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립니다. 아, 이재훈 선생님 이런 실수를 하네요. 어? 어. 말 그대로 역사 이전의, 즉 선사시대의, 이게 prehistoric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사라는 것은 역사 이전을 선사라고 합니다. 선사의. 그 다음 덥네요. 아, 뭔가 하나 실수가 있으니까 그냥 등골이 그냥 뜨거운 땀이 그냥 쫙, 이 에어컨 또 소리 좋죠. 자, 그 다음 이 precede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죠? 앞서다, 반대는 당연히 follow 따르다, 앞서가다. pre-war, war가 전쟁이니까 pre-war는 전쟁 전의, 그렇죠? 반대 전쟁 후는 뭐가 되겠어요? 그렇지, post-war가 될 거라고 공부하겠지요. 그래서 post-war generation이 되면 전후 세대를 말합니다. Pre-war와 post-war 반의어죠. Previous 많이 알고 있는 형용사, 시간 순서적으로 앞의 이전의 prior와 의미가 같습니다. 이 prior는요 원래 pre에다가 오알을 붙인 건데 에? 이게 이제 발음 좋아지라고 i로 바뀐 겁니다. Prior. 어? 음, 더 이전의. 또 precursor, cursor라는 것은 이게 curse라는 어근은 달리다의 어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커서라는 거 아시죠? 커서. 이 커서, 컴퓨터 커서 보면 막 달려가죠. 막, 막 확 하는 대로. 어, 이게 바로 cursor입니다. 그래서 precursor는 말 그대로 먼저 달려간 자, 선구자의 뜻을 갖습니다. 이게 precursor의 동의어 좀 있어 나오는데요. 이게 동의어가 Forerunner예요. 재밌지 않습니까? Forerunner 말 그대로 앞서 달려간 자, 앞서 달려간 자. 선구자란 뜻도 있고 선임자란 뜻도 있고 어떤 전조현상에서 전조란 뜻도 있습니다. 참 쉽지요. 자, 그러면 아, 밑으로 한번 좀 내려가 볼까요? 자, 좀 더 내립시다. 깨레레 깨레레. 자, 됐네요. 어, 어, 재밌네요. 깨레레. 예. 투피엠이죠. 음. 자, 우리가 아까 for라는 것이 before의 의미가 있다. 다, 당연합니다. be를 제외하면 before가 for가 되지요. pre와 똑같습니다. Foretell 기억나나요? Predict 예언하다. Foresight. 자, 미리 before 미리 봄, 선견지명, 통찰력. Foreboding. 자, 예언, 예감. 특히 이제 불길한 예감을 우리가 foreboding이라고 합니다. Before의 뜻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빨리 캐치할 수 있죠. 아, forerunner 가렸네요. Forerunner 보여드릴게요. 지워드리자. Forerunner 아까 뭐하고 동의었다? 그렇습니다. Pre, forecursor, runner. 오케이. Forefront가 있네요. Forefront. 자, 이건 앞인데 front도 앞이죠. 그냥 맨 앞이에요. 선두. 그래서 중심. 그래서 가장 중요한 위치란 뜻까지 forefront는 같습니다. 맨 앞. 오케이. 음, 그 다음. 아까 어, 선생님이 에이엔티아이가 헷갈리니까 어, 반대의 에이엔티아이 Greek 계통을 잡아놨잖아요. 그러니까 요거하고 또 요거하고 헷갈릴까봐 쓰면 요것도 갖다 놨습니다. 에? 그래서 그냥 에프오알은 away의 뜻을 갖습니다. 분리, 이탈. 그래서 forgo, 물론 여기 e가 붙었는데요. 요렇게도 씁니다. 요렇게도. 그 에프오알이죠. 아, 요것은요, away니까 없이 지내다, 말 그대로. Do without, 없이 지내다. Away니까 없이 지내다. 단념하다, 그만두다. 자, 보세요. Forfeit. 자, 이게 away니까 날라, 날라가는 거예요. 상실하다, 명사로 상실, 박탈, 벌금하면 자기 돈 날라가죠. Forfeit. 그죠? Forswear. 맹세코 away 한다고, 어? 맹세코 away 하다. 그만두다. 맹세코 부인하다. 이게 forswear예요. Forlorn, 형용사로서 away 된, 버림받은. 그래서 절망적인 hopeless, forsaken, hopeless. 그래서 에프오알이 away의 의미를 또 가지고 있는 접두어다라는 거 반드시 꼭 알고 계십시오. 이런 게 여러분들을 일반 음, 에어컨 여태 킨 줄 알고 봤더만 더워서 봤더만 이게 안 켰어요. 지금, 지금 켭니다. 다 끝나갈 때 됐어요. 자, 그러면 더워서 막 강의했는데 이제 조금 그 천천히 할게요.
물론 여기에는 e가 있지만 for는 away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도 쓴다. forfeit, 상, away의 의미, 상실하다, 상실, 박탈, 자기 돈 날라가니까 벌금, 맹세코 away하다. 그래서 파생된 게 또 부인하다. 그 forlorn 요것만 잡아도 버림받은. 그래서 hopeless, 절망적인. 쉽지요? 자, 이제 자, 그 다음 post입니다. 아까 post는 뭐의 반대 의미다? 그렇죠. pre 혹은 anti와 반대 의미다. 실질적으로는요. 실질적으로는 post는 ante와 짝을 맞는데, 근데 재밌는 게 왜 post-war의 반대는 anti-war가 아니 이렇게 쓰지 않고 왜 pre-war라고 하느냐. 그거는 발음 때문에 그래요. 말씀드렸던 만약에 anti-war 이렇게 쓰잖아요. 전쟁 전을 anti-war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이 써놓으면 이게 딱 아 전쟁 전이다라는 걸 아는데 들을 때는 이게 마치 뭐처럼 들려? 그렇지. 이렇게 들린단 말이에요. Anti-war. 전쟁 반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쟁 전을 전쟁 전은 war라는 의미가 좀 특수성을 띠고, 띠고 있기 때문에 pre-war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는 post와는 말씀드린 에이엠, 피엠에서 볼 수 있듯 post의 상대적 접두어는 ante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나 뭐 크게 보면 pre 역시 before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post의 반대적 접두어로 pre나 혹은 for도 마찬가지로 반대적 의미의 접두어로 충분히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오케이? Post, post after, 또 following의 의미. 그 after와 following. 여러분 독해할 때 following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걸 쉽게 after로 바꾸어서 해석해 보세요. 그럼 아주 편리할 겁니다. 쌤이 이제 독해도 이제 Reading Bible 끝내주는 책 가지고 또 공, 저, 이게 무료 강의 시키니까 여러분들 좀만 좀 기다려 주시고요. 여러분 많이 알고 있는 postscript죠. Script가 쓰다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편지 쓰고 나중에 쓰는 걸 추신을 우리가 피에스라고 하고 postscript의 준말이죠. 추신. Postwar 전후의 반대는 pre-war라고 써있죠. Postmodernism 말 그대로 후기 현대주의. Post meridiem 뭐야 afternoon 즉 오후의 뜻을 갖습니다. 여러분.
아, 꽤 많이 했네요. 오늘 수업도. 그렇죠? 자, 뭐 이제 여러분 든든하실 거다 생각하면서 십팔 강으로 바로 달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화이삼. 자, 여태까지 국가대표 영어 강사 이재훈 선생이었습니다. 오늘도 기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세요. 안녕. 깨레렛 깨레렛.